오는 길에 내내 글썽이던 눈물을 쏟는다. 하늘이
저 안에 12년의 모든 기록이 담겨 있는 거네요.
집사람은 오늘 촬영 도중에 힘이 붙여서 주저앉았다고나 할까, 아니면 넘어졌다고나 할까. 하여튼 힘든 하루다.
뱉어.
매일 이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간다.
뱉어. 뱉어, 그냥 뱉어.
그래서 지금 이 사람한테 내가 가장 바라고 싶은 거는 그냥 이 상태라도 딱 멈춰줬으면, 앞으로 좋은 약이 나온다면은 치료도 가능할 수 있지 않겠냐고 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자꾸 나빠지니까. 더 이상 안 나빠지고 그냥 멈춰줬으면 하는 게 내 바람입니다.
바람이 분다. 시린 향기 속에 지난 시간을
아내 곁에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챙겨주는 남편이 계셔 정말 든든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12년이란 긴 시간 동안 남편분은 얼마나 고단하셨을까 싶어 참 슬프고 먹먹해요. 그죠?
예, 그 아이처럼 변하는 아내와의 일상을 하루하루 기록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너무 뭉클했는데 뵙고 싶습니다. 오늘 혹시 나와주셨을까요? 안 계시네.
음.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이 자리에 나오시지 못하시고 영상통화가 연결됐네요. 반갑습니다.
아니, 너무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네.
24시간 내내 아내 곁을 지키고 계신데 두 분 혹시 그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 우리 집사람이 결혼하고 25년 차에 치매가 와서 벌써 지금 37년 차가 됐네요.
37년.
아유, 세상에 함께 살아온 세월의 3분의 1 정도를 치매로 함께 보내신 건데 정말 대단하세요.
저 오랜 시간 간병을 하시다 보니까 많은 일들이 있으셨죠?
집사람이 그 빨래를 널으면요, 그걸 또 쓰레기통에 버리다든가, 또 밥그릇 안에 넣어놓다든가, 뭐 등등 뭐 말도 못하고요. 그리고 이제 버스를 타고 오다가 깜빡 돌았는데 집사람이 내려버렸어요. 그래가지고 4시간 반 동안 못 찾았는데 결국엔 경찰이 와가지고 그 산속에 있는 밭에 가서 찾았어요.
아유.
세상에. 근데 나이도 젊은 편인데 치매 증상은 조금 무거운 것 같네요.
65세 이전에 젊은 나이에 시작되는 치매를 우리가 초로기 치매라고 이제 진단을 하는데요. 증상이 노인성 치매보다 빠르게 악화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해마가 망가지면서 이제 기억력 저하가 먼저 오고, 그다음 길을 못 찾는다든지 이런 행동적인 부분의 문제가 나중에 생기는데요. 반면에 이 초로기 치매의 경우는 실행증이 먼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잊어버리는 것을 우리가 실행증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양치질을 어떻게 하는지, 밥을 어떻게 먹는지, 그다음에 머리를 어떻게 빗는지, 그다음에 옷을 어떻게 입는지 그 방법조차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간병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이게 저희 어머니도 혈관성 치매를 제가 같이 6개월 동안 모셨었어요.
아?
아이고.
그러다 이제 두 번째 시작이셔갖고 결국은 요양병원에서 한 3개월 정도 계시다 돌아가셨는데, 아우, 어머니하고 <laughs> 집사람하고 같이 모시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야. 아니 이게 한 사람 돌보는 것도 힘든데 동시에 두 분을 돌보시는 건 이거는 와 얼마나 힘드셨을지 짐작이 안 됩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아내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세요.
뭐 집사람한테 다른 말은 할 말은 없고요. 내가 끝까지 지켜줄게. 우리 한번 싸워보자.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힘든 와중에 이렇게 통화까지 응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아유,
참.
아 너무 멋지다.
아유.
너무 멋지다.
진짜 너무 예.
아유.